여러분 밥도 못 먹어요. 밥도 못 먹어. 무슨 경제 십 대 대국입니까? 국가 존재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교회 없으면. 독립운동 누가 했습니까? 건국 누가 했습니까? 새마을운동 누가 했습니까? 누가? 김영삼, 김대중 민주화 운동할 때 누가 했습니까? 누가? 한국 교회가 미국 교회하고 합해서 김대중 안 지켜냈으면 민주화가 됩니까? 그것까지도 교회가 다 한 겁니다. 김대중을 누가 보호했고 김영삼을 누가 보호했습니까? 미국 교회와 한국 교회가 연대해서 만든 거 아닙니까? 그런 걸 꼭 공부를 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면 이와 같이 대한민국의 절대적 기여를 한 이 바로 교회에 대하여 지금 와서 세계 경제 십 위가 되고 밥숟가락에도 밥이 멀듯하니까 교회를 범죄 집단으로, 이 시간에 장위 십구 역 조합장을 맡고 있는 <clears throat> 장순현 조합장님, 잘 들으세요 내 말을. 일단은 교회를 보는 시각부터 바꿔야 됩니다. 교회가 무슨 여러분들 소모품인지 압니까? 지금 민주화 운동했다고 해서 지금 그 공로로 최루탄 가스 세 번 마셨다고 돈 이억씩 다 타가죠? 그렇게 따지면 대한민국 교회가 근대사에 기여한 바를 따지면 돈 이억이요? 백억씩 줘도 부족합니다. 백억씩 줘도. 그러다 교회가 언제 돈 달라고 했습니까? 교회가 지금까지 스스로의 힘으로 미국의 선교부의 도움으로 이루어 놨던, 지금 우리 교회만 해도 그렇습니다. 이건 내가 지은 교회 아닙니다. 이건 영락교회 한경직 목사님이 지은 교회입니다. 이 교회가. 그동안에 교회가 미국의 선교부의 지원을 받아서 이렇게 일궈놓은 걸, 이걸 왜 대장동 사건으로, 교회 대장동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교회를 뺏어서 자기들이 나눠 가지겠다. 아니, 이 큰 어마어마한 교회가 팔십사억의 공탁금을 걸어놓고, 이거는 대장동 중에 대장동이죠. 이런 범죄 행위를 누가 받아들이겠습니까? 누가? 어? 언론인 여러분, 일단에 우리 교회 내부 공개해 줄 테니까 한번 취재 한번 해보세요. 이게 팔십사억짜리인가? 이것이. 그리고 이번에 <clears throat> 장위 십 지역 교회 대장동 사건에는 법조인들도 책임을 져야 됩니다. 특별히 북부지원 판사들. 아니, 이게 팔십사억밖에 안 됩니까? 이런 것을 바로 서울시에서 평가를 받아들여서 방맹이를 치고 그런 범죄적인 재판을 합니까?
이런 재판을 할 때는 현지에 한번 와봐야 될 거 아닙니까? 과연 이것이 팔십사억짜리인가? 뭐 법복만 입고 방맹이만 치면 판사입니까? 반드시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군사정부 때 군사정부 편들어서 방맹이만 쳤던 판사들이 지금 와서 정죄받는 것처럼 당신들 반드시 대한민국 헌법 앞에 정죄를 받을 것입니다. 제 개인 또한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어디라고? 판사들까지 돼가지고 범죄행위에 참여를 하고 보십시오. 그리고 <clears throat> 장미 십 지역 조합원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대해서 이기주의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이라도 교회 한번 해체해 볼까요? 사회의 악이 통제가 되는가? 아니, 조합원 여러분들은 교회를 뺏어서 돈을 나눠 먹겠다. 이게 조합원들입니까, 이것이? 그래서 좋아서 박수를 치고, 어? 그 교회 뺏어서 당신들이 돈 나눠 가졌다고 해서 당신 개인들에게 뭐가 유익합니까? 사회학자들의 논문도 안 보십니까? 만약에 한국 교회를 다 해체했을 경우에 사회의 악이 통제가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해. 교회는 범죄하기 전에 예방하는 사회적 기능을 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범죄 살인범, 우리 교회 장로님 중에서도 수석 장로인 저 강철구 장로님은 인간이라고 볼 수 없는 인간이었습니다. 페르나였습니다. 지금 교회 와서 장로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런 사람들 다 풀어서 세상을 다시 한번 돌려보내볼까요? 이 사회가 어떻게 되는가? 이건 우리 교회뿐이 아니죠. 전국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정말로 회개하고 사람이 개조가 되고 살인범이 변하여 천사처럼 바뀌고 목회자 된 사람도 많습니다. 살인범이. 이런 것이 바로 교회의 순기능인데 이러한 거대한 것을 못 보고 그냥 교회 땅을 다 뺏어서 아파트 지어서 지들이 나눠 가지면 당장 무슨 세상이 잘 될 것 같지만 그건 안 되죠. 범죄행위죠. 그래서 어, 저는 한국교회의 대표회장 한기총 출신으로서 한국교회 일만 이천 교회 또 칠만 명의 칠만 교회를 대표하는 저는 대표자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 교회 대장동 사건에 동의할 수 없습니다. 우리 교회뿐이 교회를 위해서만 아닙니다. 한국교회 전체를 위해서. 그리고 이 장순현 조합장님 그러시면 안 되죠. 불과 금요일까지도 나하고 문자 메시지 주고받기가 뭐 했습니까? 목사님, 우리는 교회에 대해서 이런 제시를 했으니까 사실 제시할 자격도 없어요. 교회는요, 존치가 제일 원칙이에요.
제시를 했으니 목사님도 받을 금액을 한번 제시를 해 주십시오. 그럼 내가 답장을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지금은 지방에 와 있으니 다음 주에 서울 올라가면 그때 가서 만나서 이야기하시고 언제든지 만나려면 우리 교회로 오십시오. 여기까지가 나하고 대화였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주일 지나고 새벽 세 시에 이 장순영 씨, 당신은 조합장, 그게 장관급인데 그거 할 자격이 없어. 인격적으로. 북한식 같이 꼭 말이야. 뒤에서는 회담하고 앞으로는 치고 나오고. 북한에서 배웠나? 장순영? 어디라고 말이야. 이런 저질적인 말이야. 목사하고 대화를 하면 말이야. 내가 대화해주는 까지도 고맙게 생각해야지 말이야. 어? 꼭 말이야. 앞에 딴짓하고 뒤에서 집달관 보내고 말이야. 어디서 배웠어? 그따지. 그래서 나는 장순영 조합장님하고는 끝입니다. 이제 협상이고 뭐고 끝입니다. 만약에 나하고 협상할 의지가 있으면 새로운 조합장을 선발해서 나한테 보내십시오. 어디라고 건방지게 말이야. 이중 삼중적 행동을 하고 말이야. 그래서 월요일날 새벽 세 시에 세상에, 그때도 제가 제보는 받았어요. 여기에 동원되는 이백 명의 용역들 중에도 저를 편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목사님, 정말 목사님 이해가 되는데 우리는 용역이라서 안 갈 수 없어서 해서 제보를 해주는 분이 있어요. 늘 서너 명, 서너 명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제보를 했는데 내가 그 말을 안 믿었어요. 아, 이 사람들이 말이야 또 나한테 말이야 돈 몇 푼 받으려고 하냐 해서 무슨 새벽 세 시에 들어오겠나. 나 안 믿었다고. 어? 그런데 새벽 세 시에 잠자고 있는데 세상에 용역들이 들어와가지고 어? 세상에 우리 교회에 기도하고 잠자는 사람들을 강제로 물리적으로 다 끌어내고, 그 다음에 음? 주일날 헌금한 거, 헌금한 걸 톡 털어갔어요. 난 이번에 경험해보니까 용역하는 사람들이 난 돈 십만 원 받으려고 저짓 하나 했더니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들어와서 현찰 훔쳐가고 또 금붙이 훔쳐가는 이 재미로 하는 것 같아요. 이번에 제가 다 여섯 차례를 겪으면서 보니까 항상 돈을 다 가져가 버려요. 지금 이번 주일날 우리 헌금한 거요. 계좌로 헌금한 거 빼고 현찰로 헌금한 거 톡 털어가지고 왔습니다. 장순영 책임져 당신 말이야. 응?
더러운 새끼들이 그 말이야. 더러운 새끼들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변호사님들이 법률적으로 논증을 하겠지만 이 에, <clears throat> 집달관들은요, 집달관의 행세를 하는 것이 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사람에 대해서는 손을 못 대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변호사님들이 설명하겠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우리 사택에 들어와서 여섯 명이 내 양쪽 허리띠를 붙잡고 강제로 양쪽 다리를 하나 붙잡고 여섯 명이 나를 딱 들고 내가 저항하는데 심지어 씨씨티비가 안 보이는 데 가서는 발길로 나를 걷어차가지고, 저 보십시오. 예? 발길로 걷어차가지고, 이게 바로 용역들이 하는 짓입니까? 이것이? 대한민국의 헌법입니까? 이것이? 그리고 나는 목을 수술받아서 사실 의사들이 하는 말이 걸음도 조, 거, 조, 조심해서 걸으세요. 걸음 걷다가 넘어지면 바로 하늘나라 갑니다. 이런 상태입니다, 제가. 그런데도 세상에 나를 들고 내가 그래서 아이고 목이야, 여러분 나 이러면 나 오늘 하늘나라 가는 수도 있다니까. 나보고 헛소리 하지 마, 이 자식아. 이게 바로 용역입니까? 저는 절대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이번에 일어난 사고에 대해서 모든 법률적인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는 전문가인 우리 변호사님들이 고발 조치는 비롯하여 모든 것을 다 하고, 이게 왜 범죄 행위인 것에 대하여 에, 이명규 변호사님이 한번 국민들 앞에 너무 오해가 크니까 이걸 좀 설명 한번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